반갑습니다. 이프입니다. 오늘의 할 게임은 smashlegend. 저도 이 게임 처음 시작하는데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조작이 마우스가 아닌 키보드로만 하네. 좋았어, 잘했는데? 뭐 스페이스바겠죠? 에, 기본이죠? 으차! 스페이스를 길게 누르면은 좀 멀리 뛴다. 양발 한발 신사 나왔습니다. Z키가 기본 공격이고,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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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예, 나가 떨어지죠. 수고하셨고요. 늙은 한발 신사. 자, 조그만 게 들어와 들어와. 스케야 스그득 스그. X.
아플걸?
아, X는 대시하면서 앞으로 치는 거네.
있는 힘껏!
오케이, 갑시다. 스그득.
아프지?
Z, X는 그거네. 저 이름 뭐고. 스그득 날려버리는 거네.
아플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Z 기본, X 날리는 거. 일단 다 외웠죠? 정말 끝이 없네. 한 방을 보여줘야겠어. C를 눌러서 궁극기, C 궁극기. 아, 휘린드네, 휘린드. 오케이, 좋았습니다. 바로 실전으로 투입해 가보자고. Let's go. 에? 뭐고 이거? 레드? 레드는 그거네. 저 이름 뭐고? 저 그거네. 그 이름 뭐지? 뭐야 이거? 아, 매달리는 거 스페이스바랑. 오케이 오케이.
어딜까요?
체력 포션을 회복하자. 회복했고. 그 리그 오브 레전드에 가위 쓰는 애가 누구지? 그웬. 그웬이네. 오케이. 자, 이제 let's go. 야, 바로 휘린드 궁극기로 끝낼게요. 그게 안되면 콤보 습, 습, 스케 습, 습, 습.
차게!
카운터 습, 습. 근데 방금 카운터 어떻게 했지? 아닌데.
마셨대?
스케, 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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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케 습, 습, 스케. 자, 전설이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smashlegend!
나 그래도 실전 대전 액션 게임을 어느 정도 치니까 닉네임은 if 당신이 프로라면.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smashlegend.
어서 와. 기다리고 있었어.
야, 근데 난 이거 말고 다른 놈 하고 싶은데? 어? 나 이놈 말고 다른 놈 하고 싶단 말이야.
기다리고 있었어.
잠깐만, 이 친구 너 이 자식 너?
마침 왔군. 거기 버튼 좀 눌러주게.
야, 재밌는 거 많다. 재밌는 거 많겠다. 많다가 아니라.
왔구나. 마침 검술 연습이 막 끝난 참이야.
아, 근데 이 친구 업그레이드 안 할래. 나중에 저거 돈 모은 거 보면은 약간 이게 약간 브롤스타즈랑 비슷한 개념인 것 같은데, 결국은 게임을 많이 하다 보면은 돈을 많이 모으게 되겠죠? 그러다 보면은 챔프도 많이 살 수 있고 챔프의 업그레이드도 할 수 있다.
자, 비팡님 나가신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중국인이죠? 바로 그냥 척살! 바로 시진핑 근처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있는 힘껏!
잘 가고 수고하고.
아파!
어?
맞아라! 어떠냐? 기시제!
아, 뭐야 이거?
힘차게!
이래도 안 날아가잖아.
받아라!
나가! 나가, 새끼야!
어떠냐? 잠깐만! 아차차!
어? 나가, 새끼야!
아플걸?
새끼가 마, 으잉? 되겠어? 새끼가 마, 으잉? 궁극기 콤보! Let's go! 잘 가자!
해냈어! 모두 날 보고 있어!
스케! 그냥 한 대도 안 맞았죠? 스케, 깨, 깨!
어때?
나가, 새끼야!
아프지? 자,
궁극기 찬다, 궁극기 찬다. 나가, 새끼야!
어떠냐? 기시제!
궁극기 차면 바로 연계! 잠깐만.
비켜!
콤보! 타이밍 맞춰가지고 바로 장애 홈런! 쇠리뿌까마!
내가 스매시 레전드의 전설이 될 거야!
내가 smashlegend 될 거야. 깔끔하게 끝냈죠?
어서 와. 기다리고 있었.
바로 다음 게임 들어갑니다. 아, 매달리면 잠깐 동안 무적 상태가 되네. 그래, 어쩐지 무적이 돼 있더라. 그래.
자, 비팡님 나가신다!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잘 가고.
아플걸?
점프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도망갈 때 빼고는 점프가 별로 안 좋죠, 님들.
어디 받아라!
아, 잠깐만, 잠깐만. 둘, 셋, 콤보!
아프지?
3영상! 오케이. 꺼져!
아파! 와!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차룰! 야차룰! 좋습니다, 바나나. 장애 홈런! 잠깐만, 잠깐만.
하하!
됐다! 궁극기 걸린다!
무거워!
그리고 바로 콤보!
해냈어! 모두 나를 보고 있어! 맛이 어때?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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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그리고 바나나 먹고 던지기. 아씨.
맛이 어때?
마지막 홈런!
해냈어!
장애 홈런.
모두 나를 보고 있어!
슥, 슥, 슥.
어떠냐?
이게 보니까 이 친구가 그게 길어요, 사정거리가. 장애 홈런.
있는 힘껏!
그리고 바나나 잡고 바나나 맞추고 툭툭.
아야!
그리고 마지막 궁극기 스턴 메이지.
자! 아프!
게임 세트.
해냈어!
장애 홈런. 좋습니다.
내가 스매시 레전드의 전설이 될 거야!
깔끔히로 끝냈죠? 불꽃 세레나 우리나라 사람이네요. 자, 대한민국 외치고 나가주시길 바랍니다. 나가시는 분은 오른쪽 하단에 있습니다.
어서 와. 기다리고 있었어.
수고하셨고요. 친구가 없습니다. 저는 if 만약에 프로라면. 자, 10연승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시작하자마자 10연승이 쉽지 않거든요. 자, 2연승 중이고 깔끔히로 8연승만 나오면 됩니다.
모두 각오하라고!
야야, 한중일이 다 모였네. 일단 한중일 한 명씩 다 뚝갑 해주고 갈게요. 던지고 탁탁 탁. 자!
아야! 맛이 어때?
사정거리가 긴 만큼 이 사정거리를 잠깐만. 이 사정거리를 최대한 이용을 해야 된다.
어떠냐?
틈. 그리고 바나나 맞춰주고 장애 홈런.
아프지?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에너지 반도 아깝겠죠? 사정거리가 긴 걸 이용을 해야 된다, 이 자스가.
맛이 어때?
그리고 바나나 맞추고 홈런!
나
좋습니다. 깔끔히로 나갔죠?
해냈어. 모두 나를 보고 있어.
네, 좋습니다. 자, 3연승도 무난합니다.
어떠냐?
홈런!
아프지?
오는 길에 바나나 맞추고 탁탁탁 탁탁
아플걸?
탁탁탁 잠깐만.
와!
잠깐만.
자,
야, 처음 죽어봤다잉.
포기하지 마.
자, 일로 와, 이 새끼야. 어딜, 씨. 잘 가시게. 장애 홈런.
내가 smashlegend의 전설이 될 거야.
자, smashlegend 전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3연승 가뿐하게 들어갈 거예요.
어서 와. 기다리고 있었어.
자, 다음 게임. 뭐야. 아, 근데 야, 내가 지금까지 싸운 놈들이 이걸 다 했거든? 근데 다 겁나 약하던데?
이거 쑥스럽군.
잠깐만, 미스터리 캣. 또 다른 이야기의 가능성을 받아들인 수수께끼 고양이. 이야기를 떠들며 이름으로 공격이 뭐시기 저시기 뭐시기 저시기. 근데 내한테는 엿도 안된다. 수고하셨고요. 잠깐만, 미스포춘 있네? 미스포춘은 좀 탐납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또 이 롤판에서 또 미스포춘으로 한따까리 한 친구기 때문에 미스포춘 다음에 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연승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자, 그타님 나가신다.
자, 중국, 그 다음에 한국, 그 다음에 일본, 그 다음 다시 또 한국으로 왔습니다. 한국인 박살 내도록 할게요. 맞추고 툭툭툭.
네!
홈런!
아플걸?
홈런! 올라오면 바로 또 맞죠? 그리고 홈런! 뚝뚝, 잠깐만, 잠깐만.
네! 놀라지 마!
새끼가 바나나 내끼야! 홈런!
하셨네?
뚝뚝뚝.
이 정도는 맛보기야.
그리고 태어나자마자 바나나 맞추고 궁극기 써서 맞추도록 할게요. 툭, 툭, 툭. 그리고 다가오면 홈런!
해냈어.
다가오면 마지막 궁극기!
모두 나를 보고 있어.
우라차차! 게임 세트! 자, 잘 가시게. 수고하셨고요. 자, 다시 또 똑같은 페이스로 바나나 폭탄 맞추고 날라온다. 홈런! 그리고 다시 날라온다. 툭툭툭 기본 게이스. 그 다음에 궁극기를 써야 했는데 궁극기가 없다. 그렇다면 바로 홈런! 잘 가시게. 마지막 바나나로 끝낼게요. 깔끔히로. 4연승 가뿐하게 슥게.
내가 smashlegend의 전설이 될 거야.
자, 게임 시작하고 태어나서 처음 하는 게임이지만 10연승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와. 기다리고.
이런 게임 또 제가 또 강하거든요. 얍실하게 또 하는 것도 제가 강합니다 또. 자, 잡히라 잡히라. 이번 판 누가 잡힐까요? 개인적으로 중국인이 잡혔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각오하라고!
아! 일본 검객! 일본 사무라이를 만났죠? 깔끔히로 이길게요. 일본 사무라이 또 한국인한테 안되기 때문에. 어? 피했어?
맛이 어때?
홈런! 잘 가시게. 툭툭 올라오면 뭐해? 다시 또 홈런! 잘 가시게. 올라오면 뭐해? 툭툭툭 툭툭 툭툭툭 홈런!
맛이 어때?
잘 가시게.
해냈어. 모두 나를 보고 있어.
자, 깔끔이죠? 5연승 갑니다. 빨아 맞추고 툭툭툭 올라오면 홈런!
어떠냐?
다시 또 올라오면 궁극기 마무리.
나로 잠깐만!
자, 잘 가세요. 끝났죠?
이 정도는 맛보기야.
다시 또 바나나를 먹고 툭! 툭, 툭, 툭.
어떠냐?
밖으로 나가면은 올라오면 홈런. 다시 또 올라오면은 제트로 기본기 툭, 툭, 툭. 다시 또 올라오면 홈런.
아파!
어? 홈런? 홈런? 어?
아플걸?
미스가 떴어?
잠깐만!
잠깐만.
아!
아! 와, 마무리. 궁극기로 깔끔히로. 어? 또 이렇게 또 5연승.
내가 smashlegend의 전설이 될 거야.
다시 또 6연승을 향해 달려갑니다. 아닌가? 지금 7연승인가? 뭐야? 6연승인가?
어서 와. 기다리고 있었어.
6연승인 것 같습니다. 6연승으로 깔끔히로 달려갑니다. 수고하셨고요. 지금 목이 너무 아파요. 이거 굉장히 지금 컴팩트하게 이 20분을 채울 거라서 단 5초도 쉬지 않고 계속 말하는 중입니다.
다들 날 따라오라고.
왜냐? 이것을 롱폼으로 올릴 거기 때문에. 자, 다시 들어갑니다. 홈, 런, 부정적인 태도, 헌터. 아이디부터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이렇게 올라오면 홈런, 어?
아플걸?
오랜만인데 이걸 나 이 연속기를 피한 사람은?
아파!
잠깐만.
아차차!
잠깐만, 잠깐만.
맛이 어때?
홈런!
아프지?
홈런! 야, 이 친구는 체력이 세다잉?
어떠냐?
체력이 많네? 올라오면 홈런,
아플걸?
야, 뭐 이렇게 뭐 많이 맞냐, 이 친구는? 부정적 태도, 너? 일로와. 똑같이 해줄게, 아까 전처럼. 콤보. 매기고, 날려보내고, 그리고 올라온다?
해냈어. 모두 나를 보고 있어.
투. 다시 또 매기고, 홈런. 그리고 다시 올라온다?
아파! 이 정도는 맛보기야.
마지막, 뭐야. 아, 궁극기로 깔끔히로 처리할래 했는데 아쉽네요. 자, 들어와. 콤보.
어떠냐?
매기고 날라간다. 올라오고, 투. 홈런. 그리고 다시 7연승 스케.
자, 좋습니다.
내가 smashlegend의 전설이 될 거야.
7연승 이제 앞으로 3연승 남았죠? 야, 근데 저 친구는 좀 체력이 많다. 굉장히 탱커 지향적인 스타일인 것 같은데 저한테 안 되죠?
어서 와. 기다리고.
축구에도 그런 말이 있습니다. 최고의 수비가 최고의 공격이다. 하루 종일 공격만 하면은 그 팀에 있는 수비수가 괴로워 죽거든요. 그렇게 짠내나게 괴롭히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Z로 툭툭툭 올라오면 홈런, 그 다음에 다시 또 올라오면 궁극기로 마무리. 좋습니다. <clears throat> 8연승을 향해 달려갑니다.
다들 날 따라오라고.
가 보자고. 야, 또 새로 나왔다. 아이씨, 내가 잘하니까 계속 잘하는 애 붙여주는가 보네. 툭툭툭. 어? 뭐야? 잠깐만, 잠깐만. 씨, 뭐야 이거? 야, 당황스러운데? 씨발. 어?
사람 살려! 포기하지 마.
뭐야 너? 안되겠다. 야, 사정거리를 이용해. 홈런. 씨.
아플걸?
내가 사정거리가 멀거든 이 친구보다. 니 뒤졌어. 이거 거리 잡았어, 거리 잡았어, 거리 잡았어. 홈런! 새끼야. 올라오제? 툭, 툭, 툭. 됐어, 됐어.
어떠냐?
올라오면 홈런! 잘 가시게. 와, 야, 내 처음 너무 당황했다, 야. <clears throat> 아예 그 거리를 못 잡았어.
아파!
잠깐만.
어때?
올라와. 홈런! 그리고 올라와. 궁극기!
무거워!
콤보! 스게야!
올려버렸다.
야, 이 친구가 사정거리 짧으니까 내를 땡겨오게 하는 그 뭐지? 세트랑 비슷한 스킬이 있네. 안 통하지. 거리 잡았지.
아플걸?
홈런! 그리고 올라와. 다시 또 거리 멀리 띄우고 콤보. 다시 또 홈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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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거리 주고 맞추고 툭, 툭, 툭.
어떠냐?
그리고 다시 올라와. 스게. 와, 당황스러웠다. 와, 방금 캐릭터 분석이 안 돼서 맞으면서 캐릭터 분석을 바로 해버리고
내가 smashlegend의 전설이 될 거야.
다시 또 승리를 가져오는 기특한 모습입니다. 자, 앞으로 2연승, 2연승 맞춰서 깔코미로 10연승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와. 기다리고 있.
이것이 바로 if다. 당신이 만약 프로라면 아마추어에서 절대 뒤지지 않는 그리고 적응력, 그리고 상황 판단, 상대방의 분석.
모두 각오하라고.
아, 잠깐만. 아, 발음이 또 나왔네. 야, 절대 거리 주지 마. 이 친구한테 절대 거리 주. 그러면 안 진다. 거리 주지 마. 거리 주지 마. 무조건 멀리서 홈런! 그래서 좀 멀리 갑니다. 바나나 먹고 어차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거리 주지 마.
어떠냐?
올라오면 다시 홈런!
멀리 띄우고 거리 주지마 하고 올라오면 홈런.
어떠냐? 비켜!
자, 깔끔이죠.
날려버렸다.
아, 바나나 못 먹어 좀 아쉽네요. 거리 주지마, 거리 주지마, 거리 주지마 이 새끼야. 와로와. 잘 가시게, 잘 가시게. 자, 거리 주지 말고 바나나 한번 싹 던지주고 맞았다 싶으면 바로 들어가. 그리고 올라온다. 바로 게임셋. 깔끔이죠. 바르니 바르바르게 커서 다음에 또 붙자. 응, 나가 스매시의 전설이 될 거야.
스매시 레전드의 전설이 될 거야.
자, 앞으로 1승 남았습니다. 시작하자마자, 게임 시작하자마자 10연승 달성하기 미션 반발자국 남았습니다.
어서 와. 기다리고 있었어.
이 반발자국 스텝을 떼기 위해서 저는 또다시 이 전쟁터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응원해 주십시오.
모두 각오하라고!
스케 또 바른이야? 바른아 미안하다. 나 이 10승의 제물이 되거라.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거리 주지 마. 어? 자, 바나나 절대 피해줘야 됩니다. 자, 괜찮아. 시간은 내 편이야. 오케이, 썼다! 그걸 지금 쓰면 어떡해, 이 자식아! 지금 쓰면 어떡해, 이 자식아! 좀 더 거리를 붙었을 때 써야지, 이 자식아! 올라와, 일로와. 일로 온다? 바로 홈런! 잘 가시게. 절대 못 들어오쥬?
이 정도는 맛보기야.
자식이 거리를 주지 마, 이 녀석아. 어? 바나나 먹게 해줘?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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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네!
자스가. 일로와, 일로와. 뭐야, 임마, 이거. 종호야, 10승의 재물이 되어라.
잠깐만!
스케. 일로와. 일로와. 날려보내고, 홈런! 어? 뭐지? 잠깐만. 아, 거리를 주지 말라니까.
아직이야?
아, 또 죽었네.
포기하지 마.
무적인데? 이걸 들어와? 이 녀석아? 홈런! 그 다음에 올라온다? 궁극기로 마무리! 잘 가자. 스케! 깔끔하게 10승 완성을 시켰습니다.
내가 스매시 레전드의 전설이 될 거야.
내가 스매시의 전설이 될 거야, 이 녀석아. 자, 깔끔히로 일단 10승을 마무리했죠.
어서 와. 기다리고 있었어.
자, 이렇게 해서 smashlegend 시작하자마자 10승 목표 달성, 미션 컴플리트. 자, 그러면은 이제 내일 또다시 켜서 11연승부터 20연승까지 주구장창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스깨야.